시우 시연이의 광장시장 먹방 Let's go! 종로 광장시장에 시우 시연이를 데리고 가서 다양한 음식을 먹이는 게 엄마의 버킷리스트랍니다. 근데 광장시장에 이런 팝업 스토어도 열리네요. 생각지도 못한 득템에 신난 둥이들. 과연 어떤 음식을 먹게 될까요? 첫 번째 음식은 바로 칼국수입니다. 광장시장엔 다양한 손칼국수집이 있는데 한국 사람보다 외국인들이 더 많이 앉아 있어요. 눈앞에서 즉석으로 만들어지는 칼국수와 수제비를 보니 그 맛이 더 기대가 되네요. 추운 날씨였지만 좌석마다 열선이 깔려 있어서 그렇게 춥게 느껴지지 않았어요. 칼만두와 칼제비 두 그릇씩 총 4그릇을 주문했어요. 너무 많이 시켰나 걱정했는데 역시나 다 먹어버린 이응 시옷 이응. 심지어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. 2차로 먹방을 간 곳은 바로 빈대떡집입니다. 오늘 둥이들이 도전할 바로 이것은 육회입니다. 난생 처음 먹어보는 육회. 둥이들은 미션 성공할 수 있을까요? 육회를 계란 노른자와 채를 썬 배와 함께 잘 버무려줍니다. 떡볶이와 빈대떡도 생각보다 궁합이 잘 맞네요. 빈대떡과의 궁합은 뭐니뭐니 해도 공동주라는 아빠! 먹방에 소질을 보이는 시우시연이 정말 잘 먹습니다. 한번 맛을 보더니 육회에 푹 빠져버린 시우 시연이. 육회를 향한 젓가락질이 멈추지 않습니다. 시연이 어때 육회? 오늘의 육회 도전 맛있어? 시우는 육회 어땠어? 맛있어? 이거 아빠 혼자 못 먹겠네. 아. 결국 아빠는 시우 시연이에게 육회를 다 빼앗겼습니다. 손칼국수집에 이어서 빈대떡집도 클리어! 빈대떡 거리를 지나 강가의 떡볶이도 지나 3차로 향한 목적지는 바로 종로 광장시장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스테디셀러 바로 탕후루입니다가 아니고요. 꿀 호떡입니다.
이름이 튈 수 있나 봐.
3연속 먹방인데도 역시나 실망시키지 않는 호떡의 맛입니다. 이응시옷 이응이 뽑은 종로 광장시장 맛집 1위는 수제비, 2위는 육회라고 합니다. 호떡은 엄마 아빠만 먹.